안녕하쇼. 아이고, 참말로 오랜만에 어, 강에 나왔네. 강에 얼음이 아, 며칠 추우니까 아주 어, 꽝꽝 얼었어. 꽝꽝. 그것도 어, 투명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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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갖고 어, 떡메치기, 어, 얼음치기 한번 하러 나왔습니다. 아, 근데 오늘은 이야, 빠른 분들이 두 팀이나 벌써 와 있네. 야. 지금 우리 팀은 지금 오고 있는데, 아이고, 백두산님 불렀더니 좀 늦네요. 음. 그래갖고 지금 저 혼자 와갖고 지금 한번 어, 돌아다녀 보고 있어요. 지금 도키랑 어, 뜰채랑 구명조끼, 아이스박스 이런 거 여기다가 지금 어, 눈썰매다가 싣고 끌고 다니고 있네요. 혹시라도 어, 뭘로 사고에 대비해서 끈도 이렇게 긴 거, 긴 거 갖고 어, 썰매를 끌고 다니고 있어요. 누구라도 빠지면 구조해 주려고 끈 집어 던져주면 어, 되잖요. 음. 어, 근데 왜 안 보인디야? 어찌 안 보인디야, 어찌? 응? 얘들이 고기들이 어, 떼거지로 뭉쳐 다니요. 떼거지로. 그래갖고 뭉쳐 다니면 그거 막 쫓아가면 얘들이 다 흩어져요. 몇 마리씩 몇 마리씩 흩어지는데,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애 하나 딱 집어갖고 한 마리만 죽기살기로 쫓아가면은 얘들이 지쳐갖고 지쳐갖고 이렇게 어, 멈춰 있시오. 어, 그러면 그때 도끼 갖고 얼른 얼음을 깨갖고 뜰채로 어, 싹 걷으면 돼요. 고기 봐시오?
네, 한 마리 봤어요.
어, 그래요?
놓쳤어요.
어, 많이 안 보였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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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누치인데, 아이고, 얘 누치는 안 쓰는 앤디. 아, 왜 누치가 걸렸디야? 응? 야, 기분대로 가면 안 돼.
뭐야? 어디로 사라졌어? 아이, 누치는 안 서요, 안 서. 놓치기 잘했어. 아이고, 우리 편 인제 왔네. 우리 편은 인제 와시오, 백도사님. 아이, 금방 한 마리 봤는디. 어? 어, 금방 한 마리 봤는디. 아이고, 절로 도망갔어. 아, 햇빛 때문에 반사돼갖고 햇빛 때문에 못 쫓아갔네. 이쪽으로 도망가니까.
어디 찾아봐요.
어, 도끼 저기 있어, 도끼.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도끼를 들고 다녀야지. 응?
괜찮아, 괜찮아.
아니, 도끼 말이야, 도끼. 연장을 챙겨야지. 거기. 아이젠 여기 있어. 줄까?
아, 괜찮아. 아이젠 필요 없어.
미끄러지면 책임 안 줘. <laughs> 거기 도끼.
예전에도 이렇게 했잖아.
응. 아씨, 이쪽으로 싹 도망갔는데.
그거는, 그거는 미치네.
햇빛 때문에, 햇빛 때문에 놓쳤어. 야, 벌써 오늘은 두 팀이나 와 있어. 저 위에 두 팀 있어. 여기 있다 저쪽으로 갔어.
뭐야, 그 빠졌나? 아니야? 빠졌어.
어?
아,
누구, 누구? 빠졌어. 빨리 와, 빨리 와. 이거, 이거, 이거 내, 내 밧줄 갖고 왔잖아. 그래서. 어, 사람 빠졌어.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일로 와, 아니.
어, 아이고. 밧줄 갖고 왔잖아, 내가. 아유. 아니, 저기 모르는 사람인가 보다. 저기, 저기 왜 들어가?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나오고 있어. 거기 조심해.
거기 위험해, 거기도.
어, 다리 있는데.
거기 위험해, 안 돼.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니, 올라왔어.
어, 올라왔어? 아유. 어, 다행히 올라왔네, 올라왔어. 아, 저기 물, 저거 소방헬기 물 푸는 데인데 거길 왜 가?
그러니까, 아니, 여기도 위험해, 지금 거기도. 산 앞에.
예. 거기 소방헬기 물 푸는 데인데 거길 왜 가, 왜 가? 어? 여기 다리 밑에 있는데 위험하네.
어이, 장대가 있어, 다행이네.
어, 그니까.
나 일일구 신고해 줄라 했는데.
일일구 신고하면 늦어.
아, 그래, 장대가 있어가지고.
어.
다행이네. 아유, 참말 다행이네.
그러니까 우리 구명조끼까지 갖고 왔어, 입어.
아니, 저런 데 위험해, 지금.
그, 그러니까 저기 뭐, 모르는 사람인가 봐. 저기 소방헬기 물 푸는 데잖아. 저 두 분은 참, 어, 진짜 홍콩 갔다 왔다, 홍콩 갔다 왔어. 어.
여기 동네 사람이 아닌가. 어떻게 저런 실수를 하는데야. 저기 소방헬기 물 푸는 데거든요. 그 근처는 어, 잘 안 얼거든요. 얼어도 살짝 얼지. 에휴, 참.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진짜 다행이네, 다행이야. 그, 그나마 우리 막 뛰어가는데 도착하기 전에, 가기 전에 어, 장대가 있어갖고 자꾸 어, 나오셨네. 저는 이렇게 구명조끼랑 밧줄 긴 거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던져주려고. 던져주면 어, 자꾸 당길 수 있으니까. 가까이 가면 얼음 깨지니까. 이, 이 추위에 빠졌으니 얼마나 추울까. 참 빨리 집에 가서 어, 몸 녹이셔야 되겠다.
있었긴 있었나?
어. 아니, 저, 저 사람들 또 봤는데 놓쳤디야.
미치네, 그럼.
잡았네. 아, 아쉽게도 고기가 없네요. 오늘은 고기 얼굴을 한 마리밖에 못 봤어요. 예, 저쪽에 보면 잡은 흔적은 있는데 어제 잡았나봐요, 어제. 예. 야, 어제 밤도, 밤에 잠도 설쳤는데 오늘 기대, 기대돼서, 아, 아쉽네, 아쉬워. 어떻게, 어, 한 마리라도 잡았어야 되는데, 아이고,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런지 얘들도 안 나오네요. 안 나와. 꼼짝 않고, 음, 움직이질 않, 않나봐요. 그래갖고 아쉽지만, 어, 너무 추워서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저쪽에 사람 한 명 빠졌었는데, 어, 무사히 나와갖고 정말 천만 다행이네요.